삼월 이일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칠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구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아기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보고 꾸짖거늘, 예수께서 그 어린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또 한 번의 비유의 말씀으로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또 가르침을 주고 계십니다. 오늘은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자기를 의롭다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로 말할 수 있는 바리새인 그 한 명이고요. 또 한 사람은 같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던 세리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이 두 사람을 비교의 대상으로 이 말씀을 통해 보여주시면서 오늘 우리에게 이 구절 말씀처럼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 그리스도 그분만을 믿고 따라갈 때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고 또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이 땅을 살아가야 함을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 누가 스스로 의롭다 할 수 있겠습니까? 이 땅에 스스로 의롭다 말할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음을 우리는 먼저 이 말씀을 통해 기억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칭하실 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와 그 구원을 믿고 또 의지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는 의롭다 칭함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오직 그때에만 우리가 의로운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을 점검하며 오늘도 이 아침에 주시는 이 말씀을 또 언제나 우리에게 들려주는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또 그 사람을, 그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그런 의로운 삶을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임을 또한 오늘 이 새벽 우리가 함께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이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바리새인과 이 세리가 함께 성전에 올라가 기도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우리가 어떤 삶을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할지 분명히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십일 절 말씀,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어, 또 나는 이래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바리새인의 모습을 먼저 예수님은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얼마만큼 바리새인이 스스로 의롭다 하며 그 땅을 살아가고 있었는지 예수님은 분명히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서서 따로 하여 기도하고 있다. 어, 서서 따로 기도한다. 이 모습 하나로만 어, 우리는 볼지라도 지금 바리새인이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분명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모습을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 또한 알고 있다 생각하시고 다시 한번 언급하시면서 이 부-, 외형적인 모습을 통해서도 이 사람이 얼마나 스스로 의롭다 하는 사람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신 것이겠죠. 또 이어지는 이 바리새인의 고백을 통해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다. 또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하다. 항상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며 자신이 그 사람들보다 우위에 있음을, 더 나은 사람임을, 의로운 사람임을 강조하는 사람임을 예수님은 보여주고 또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그 당시 예수님을 비난하고 멸시하고 또 자신만이, 자신들만이 그렇게 의로운 사람이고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이다 강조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절대 하늘, 하늘나라에 갈 수도 없고 또 진정 의로운 사람이 아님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신 것입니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린다. 율법을 온전히 지키고 있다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시죠. 율법을 지키는 것 분명히 중요하지만 그것을 완성하러 온 나를 믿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하고 또 그렇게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율법의 완성을 다시 한번 그 율법에 적용하고 말미암아 그 율법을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우리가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임을 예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바리새인이 고백하는 고백, 또 이 자신의 의로움은 절대로 하나님 나라에서는 통하지 않는, 인정되지 않는 의로움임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세리 한 사람 같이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이 세리의 기도를 예수님께서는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십삼 절 말씀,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예수님은 말씀해 줍니다. 이 세리의 기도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 그렇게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내어놓고 또 엎드리며 이 세리와 같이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우리 죄가 우리 생각 가운데 마음 가운데 인식되어지고 그 죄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길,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나아가는 이 새벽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렇게 우리가 죄인임을 다시 한번 인정하고 주님 앞에 엎드리며 오늘 이 세리처럼 가슴을 치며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아, 매일매일 나의 삶을 살아가는 이 시간 가운데 오직 주님의 그 사랑이 없이는, 주님의 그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고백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삶 가운데 개입하시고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선한 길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두 사람을 우리에게 비교의 대상으로 말씀해 주시면서 십사 절 분명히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진리인 것입니다. 우리는 진리를 붙잡고 진리를 깨닫고 진리를 듣고 그 진리를 우리 마음속에 새기며 그 진리 가운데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만이 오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처럼 진정한 의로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 이 말씀이 적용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개인 개인의 삶 가운데, 또 가정 가운데에서도, 직장 가운데에서도, 학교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속해 있는 이 교회의 공동체 가운데에서도 항상 이 말씀이 우리 마음과 생각 가운데 기억나고 또 그 말씀을 지키며 살아갈 때 우리는 온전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흔히 말씀은 우리 자신을 비출 수 있는 거울이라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일매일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우리의 거울로 삼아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며 우리가 과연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사람인지 점검하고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으로 우리가 새로워질 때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예수님을 닮은 사람들로 성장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가지 더 이 말씀과 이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십오 절 말씀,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아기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보고 꾸짖거늘. 그 당시에 시대적인 상황이 그랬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도 알 수 있지만 오병이어의 사건도 그랬죠. 숫자를 셀 때 남자들만 그 숫자에 포함이 됐고 여자들과 아이들은 그 숫자에 포함이 되지 않을 만큼 어쩌면 무시당하고 또 성인이 남자 성인이 될 때까지는 인정되지도 않던 존재들이 바로 어린아이들, 또 여자였습니다. 그렇게 지금 제자들은 이런 어린아이가 예수님 앞에 나아올 때 꾸짖고 있는 것이죠. 어, 지금 예수님 바쁜 거 안 보여? 어, 사역하시는 거 안 보여? 어디 지금 어린아이를 데리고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이냐? 이렇게 지금 아마 꾸짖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어린아이를 데리고 온 이 사람들을 내쫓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 어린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예수님의 곁에 두시면서 다시 한번 이 십사 절 우리에게 주신 가르침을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것이죠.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어린아이들이 어떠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합니다. 자녀를 기르신 분들은 한번 다시 한번 그 자녀들의 어린아이의 어렸을 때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순수함을 가지고 있고 또 전적으로 부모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존재가 바로 어린아이들입니다. 또 그런 부모님을 의지하며 부모님의 가르침에 순종하고 또 그렇게 부모님의 인도를 따라 자라나는 것이 어린아이이죠. 그러한 특성이 바로 어린아이임을 우리가 기억하며 이 말씀을 듣고 또 묵상할 때 우리의 신앙생활 또한 그러해야 함을 우리는 배울 수 있고 또 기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자라고 우리의 키가 자라면서 우리의 지혜가 자라면서 우리는 이러한 순수함을 너무나 쉽게 잃어버립니다. 또 이 순종이란 단어가 우리에게는 온전히 자리 잡지 못하고 자신의 생각, 자신의 의로, 자신의 결정으로 이 땅을 살아갈 때가 참으로 많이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은 다시 한번 우리에게 기억하게 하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어린아이를 예수님은 품에 안으시고 이 어린아이와 같이 이 땅을 살아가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순수하게 주님 앞에 올려드려야 합니다. 그 어떤 다른 것도, 그 어떤 더러운 것도 그 순수함 가운데 묻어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하셨듯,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사랑으로 다가오셨듯 그 어떠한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듯 우리 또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또 가장 거룩하고 정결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을 기억하고 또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 가운데 온전히 순전하며 순종하며 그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신 것이죠. 그것이 바로 십사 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자기를 낮추는 삶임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높아지게 하실 것이고 그것이 세상에서 말하는 권력과 또 자리가 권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놀라운 능력이며 하나님의 지혜임을 우리는 이 시간 분명히 기억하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오늘도 이 아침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마지막 십칠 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특별히 바리새인과 이 세리의 기도를 보면서 삭개오라는 인물이 마음속에 떠올랐습니다. 오늘 이 세리도 등장했지만 같은 백성의 돈을 갈취하는 사람들로서 아마 그 사람들도 분명히 자신의 인생관의 충돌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충돌 가운데 이 예수님의 진리, 사랑, 그 구원을 맛보았을 때 이 사람들은 그것을 어떻게 이겨내야 하고 내가 이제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지 분명히 결단할 수 있는 것이죠. 결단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렇게 이 십삼 절에 나왔던 세리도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삭개오도 그렇게 반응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아, 그러한 갈급함, 아, 그러한 연약함들이 아, 우리를 온전히 주님 앞에 설 수 있게 하고 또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 그러한 낮아짐이 오늘 십칠 절 말씀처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열쇠임을, 비밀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변화되어질 때, 새로워질 때, 그렇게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청하고 또 자신이 지금까지 살았던 모든 삶을 다시 한번 회개하며 앞으로의 삶을 결단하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아, 이제 삭개오는 더 이상 사람들에게 비난과 또 조롱을 받는 사람이 아닌 예수님께서 인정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그렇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예수님께서 새로운 높아짐을 경험케 하시는 그러한 사람으로 온전케 되는 것이죠. 우리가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사람임을 분명히 기억하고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다시 한번 우리가 주님 앞에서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한 죄인인지, 그렇게 하나님의 능력과 그 은혜가 없이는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사람임을 인정하고 기억하시며 함께 기도함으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새로워지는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아버지 이 귀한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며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슴을 치며 하나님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가 없이 그 사랑이 없이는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고백하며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아버지 내어놓는 아버지 주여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높아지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낮아지고자 하는 삶을 살아가시고 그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를 높아지게 하시는 그 은혜와 사랑을 아버지 놀라운 아버지 은혜를 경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오늘도 이 새벽 가운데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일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함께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귀한 하루 하나님 감사함으로 시작하게 하시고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며 또 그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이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삶에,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마다 또 지내는 모든 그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기억나게 하시고 또 하나님 그 말씀을 지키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그 말씀을 따라가는 삶만이 우리가 주님의 제자로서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삶임을 우리가 이 아침 분명히 기억하고 또 말씀을 기억하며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온전히 우리가 죄인임을 고백하며 오직 하나님의 구원이, 그 은혜가, 그 사랑이 우리 삶 가운데 필요한 것을, 그것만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힘인 것을 우리의 기도의 고백 가운데 주님께 올려드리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을 따라가며 주님께 나아가는 삶을 통해 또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로 또 사랑으로 채워주시고 우리가 누릴 수 없는 하늘의 복을 오늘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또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그안에진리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예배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